에스토니아는 세계에서 목조주택 수출 1위 국가고요. 그 다음에 국민의 70%가 목조로 지어진 주택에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유럽의 아마존이라고 불릴 정도로 되게 숲의 비중이 좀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목조로 뭐 아파트를 짓는다던가 뭐 아무리 못해도 주택은 무조건 다 목조로 지어서 이제 그 나라의 기술력과 이제 자재 같은 걸 조금 파악해 보려고 유럽의 에스토니아라는 나라를 다녀왔습니다. 크리에이트모스라고 이제 설계 프로그램을 만들어주는 업체인데, 이제 저희가 그 업체와 협업을 통해서 설계 프로그램을 새롭게 만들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만들려고 하는 프로그램은 이제 건축주들도 쉽게 설계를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만들기 위해서 에스토니아에 위치한 Creatomus Solutions라는 회사에 이제 프로그램 개발을 요청을 드린 상태였고, 이 요청한 프로그램에 대한 이제 개발 현황이나 이제 모듈러 건축에 활용되는 자재 및 기술 습득을 위한 현장 답사를 진행하는 것이었습니다. 건축주가 자기의 방식이나 자기의 원하는 취향대로 쉽고 마음대로 설계를 할 수 있는 그 설계안을 바탕으로 이제 대략적인 견적이나 이제 상담이 진행이 되면서 상세 설계까지 들어가고, 이제 설계 기간이 단축이 되다 보니까 오히려 저희가 더 출고될 수 있는 기간이 더 짧아지는 거죠. 이 건물 같은 경우에는 이 크리에이트모스 솔루션스에서 자기 자신들이 회사에서 개발한 프로그램을 가지고 설계를 진행한 건물이었고, 그 프로그램을 기반으로 생성된 도면으로 시공까지 진행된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modular예요?
완전 modular입니다. 거의 4층 이상 빌라 형식으로는 진짜 많이 짓고 있습니다.
아, 4층 이상.
네, 거의 한 70% 이상은 목조로. 지금 해당 업체들에서도 교도소나 관공서, 학교, 병원, 군인, 대기업 커뮤니티 같은 대공간의 건물들도 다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도 그거에 대한 가능성은 충분히 확인을 한 상태고, 이제 한 단계 한 단계 밟아나가기 위해서 저희는 지금 현재 첫 번째 단계로 현대건설과 협업 중인 어린이집이나 돌봄센터 같은 사례로 저희는 좀 기술 개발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처음으로는 병원 같은 것도 조금 도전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첫 번째 단계에서는 이제 4층 이상의 주거 공간을 먼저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 주거 공간에 대한 뭐 내화 성능이라던가 이런 기타 방음에 대한 문제도 저희가 거의 해결을 해나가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저희가 충분히 도전을 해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주택 외적으로도 군인분들이 사용하는 관사라던가 이제 지자체에서 사용하는 이제 커뮤니티 시설, 예를 들어서 뭐 노인정 뭐 이런 시설이죠. 그런 시설도 저희가 충분히 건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가격적인 것도 혹시 좀 들어보겠어요?
금액 좀 비싸서.
우리보다 더 비싸요.
네, 좀 많이 비싸요. 일단 에스토니아는 modular가 싸다는 개념보다는 조금 더 정밀하고 이제 정확성, 이제 빠른 시공성을 좀 중점을 두고 시공을 하다 보니까 이제 저희 나라보다 좀 비싸게 형성이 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목조를 선택하는 추세라고 들었습니다. 벽체가 되게 두껍고 저희가 보통 경량목구조에 국내에서 사용하고 있는 건 2x6, 뭐 38에 140 정도를 사용하고 있다 그러면 이제 에스토니아는 이 목자재 수급이 좀 원활한 나라다 보니까 저희가 사용하는 38mm보다 더 두꺼운 45mm 정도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나라 경량 목구조보다는 좀 더 벽체가 좀 더 두껍고 강성이 확보가 되기 때문에 금액적인 면에서 좀 더 비쌀 수밖에는 없을 것 같아요. 신기한 건 거의 뭐 우리나라처럼 포치나 테라스를 절대 만들지 않고 기존 건축물이 있으면 철물로 이제 테라스를 갖다 붙이는 방식이더라고요. 저희가 방문했던 업체들은 이제 구조목이라던가 이제 외장재, 요즘에 많이 유행하는 탄화목이라고 하죠. 그래서 그 탄화목에 대해서도 저희가 조금 업체를 컨택을 했고 어느 정도 도입을 해보려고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See thermal white, which is two times paint, but we
저희가 그 회사에 방문을 했을 때 그 나무를 밖에다가 데크처럼 그냥 심어 놓은 데가 있었거든요. 걔네가 이제 뭐 3개월, 1년 넘은 애들도 있었는데 그 탄화목 자체 생산되는 방식이 일단 썩지 않게 거의 방부 처리급의 뭐 시공을 거치다 보니까 그런 물로 인해서 색깔이 변색되는 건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그 변색은 저는 변색되는 색도 저는 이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뭐 너무 막 당연히 틀어지거나 이러면 보수를 해야 되는데 뭐 유럽 사람들은 집을 보수해 가면서 아껴서 생활을 하는 스타일이어서 그런 건 별로 문제를 삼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일단 저희가 알고 있던 탄화목이랑 이제 실제로 가서 본 탄화목과 차이가 좀 많더라고요. 저희는 쉽게 생각하면 탄화목은 그냥 탄목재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타서 이 강성이 좀 더 단단해졌을 거다. 수분이 다 빠져나가기 때문에. 근데 그게 아니었고 일단 처음에 나무를 자연 건조를 시킨 다음에 오븐에 넣어서 100도씨로 한 3시간? 몇 시간가량을 쭉 달군대요. 그 다음에 물을 한번 뿌려준 다음에 찌는 과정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막상 막 탄화목이라고 해서 불로 막 태우는 게 아니라 일정 기간 가열을 하고 찌고 건조하는 시간이 충분하게 필요한 자재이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뭐 내구성이라던가 이제 외부 수분으로 인해서 변형되는 건 진짜 많이 지속성이 되게 길다고 합니다. 일단 아무래도 저희가 모듈러 목조주택의 선두주자다 보니까 이제 새로운 구조 같은 것도 연구 개발 중이고, 저희가 이렇게 직접 출장을 다니면서 외부 업체, 해외 업체와의 컨택을 통해서 자재를 직수입으로 들여오기 때문에 조금 더 저렴한 단가에 제공을 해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뭐 에스토니아뿐만 아니라 지금까지 뭐 여러 번 유럽 각국, 노르웨이, 스웨덴, 독일, 등등 많은 국가들을 돌아보고, 근데 다시 한번 느끼는 거지만 저희 공간 제작소의 공장의 규모와 어떤 시스템, 그리고 업무의 흐름, 상품의 구성 등등을 여기 전 세계에서 가장 선진화되어 있는 이 업체들이랑 비교를 해봤을 때도 저희 공간제작소가 <laughs> 결코 뒤지지 않는다는 거. 뭐 뒤지기는커녕 심지어 꽤나 전 세계에서 top tier에 등극을 했다라는 생각이 드는, 물론 아직도 배울 점은 상당히 많이 있고, 에스토니아 출장에서는 조금 지난번까지의 출장과는 조금 다른 특이점이 있다면 아까 말씀하신 그런 자재 위주의 자재상들, 자재 공장들 이런 것들을 좀 둘러보게 된 건데요. 한국에서 목조주택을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한국 에이전시를 통해서 뭐 각종 외장재, 내장재, 구조목 이런 것들을 다 수입을 직접 하지 않고 에이전시를 통해서 공급을 받아서 제품화하고 있는데, 여기 와서 느낀 거는 에이전시를 통해서 물건을 공급받고 하는 것 외에도 이 자재상들과 직접 다이렉트로 연결을 해서 직수입을 해서 우리 제품에 바로 자재를 쓸 수 있다라는 그런 점을 알게 됐고, 물론 이 점으로부터 제품 단가를, 자재 단가, 구입 단가를 낮출 수 있고, 그리고 저희 제품 단가를 좀 더 경쟁력 있게 확보할 수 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신을 하게 되었습니다.